투자를 하시는 모든 분들의 고민은 그래서 매수야 매도야 혹은 롱이야 숏이야 라는 의견이 가장 많으실 텐데요. 오늘 영상을 오 분 정도만 딱 집중해서 보신다면 초보자일수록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투자를 하기 전 모든 시나리오의 시작점은 내가 진입하는 시점과 이 시점에 대해서 리스크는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인가를 바탕으로 만들어 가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시나리오를 만들면서 엘리어트 파동이론, 알에스아이, 이동평균선 등 이외에 존재하는 모든 이론과 보조지표들 모두 유용하고 중요하겠지만 초보자도 이해하기 쉽고 직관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현재 중요한 것을 단 한 가지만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지지저항입니다. 현재 차트는 바이낸스에서 보는 일일봉 비트코인 차트입니다. 여러분, 주황색 박스를 잘 봐주시겠어요? 해당 박스는 뭐 정확한 가격대를 제가 짚은 건 아니고 임의로 일봉에서 보는 가격대입니다. 자, 이 박스만 보고는 어떤 특이점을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시겠나요? 자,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로 표시해 두니 이제는 보이시죠? 아마 낮은 시간봉에서 보실 때 자세한 움직임을 보시면 더 유의미한 움직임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여기 차트에서 보이는 주황색 박스를 대부분 매물대라고 부릅니다. 가격의 흐름이 매물대를 뚫기 직전에도 그리고 뚫고 나서도 대부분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여주죠. 이를 통해서 지금 진행 중인 차트의 힘이 강한가 약한가를 판단해 볼 수 있는 겁니다. 지금 노란색 화살표를 예시로 여기서는 저항, 여기서는 지지, 그 다음에 지지받고 다시 올라왔지만 저항받고, 이런 유의미한 움직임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. 이 매물대에서. 자, 그렇다면 최근까지의 흐름이 주황색 박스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살펴보면 이 노란색 화살표 선처럼 비교적 가파른 상승을 그리며 원웨이로 이렇게 매물대를 뚫어줬어요. 그리고 뚫어준 후에 주황색 박스 상단에서 계속 지지받으면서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인데요? 라는 의문이 드실 수도 있기에 간단한 지지저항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면, 지지저항을 통해 가격의 힘을 예측해 볼 때 이 자료처럼 약, 중, 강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힘이 약한 경우에는 매물대를 전혀 뚫지 못하고 하단에서 꼬꾸라지는 모습을 보여주고요. 그 다음에 힘이 어느 정도 있을 때는 매물대 하단은 이렇게 뚫어주지만 상단에서 저항을 맞게 됩니다. 하지만 상단에서 저항을 맞게 되더라도 하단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는 모습은 상승 관점으로 볼 때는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 있죠. 그리고 강한 힘일수록 매물대를 한 번에 뚫어주고 이대로 쭉 올라갈 수도 있지만 힘이 더 강하다면요, 여기 위에서 안착해준다면 이 또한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는 중요한 매수 타점이 될 수도 있겠죠. 자, 지금처럼 비트가 이렇게 이 위에서 횡보를 하면서 이렇게 쭉 빠지는 가격 조정이 아니라 옆으로 빠지는 기간 조정을 준다면 오히려 상승 관점에서는 매우 매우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숨고르기를 하면서 alt들이 순환 펌핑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거든요. 물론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이 지지저항 관점에서 보는 한 가지의 근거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. 당연히 맹신은 금물이겠죠. 투자는 한 가지의 근거로 매매할 때보다 여러 가지가 합쳐졌을 때, 그리고 그 합쳐진 근거의 자리에 진입하는 것이 승률을 높이는 지름길입니다.